헤론 공식, 삼각형 면적 공식, 삼각형 ABC의 변, BCCA AB의 길이가 ABC이고 둘레의 길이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2S일 때 면적 S에 대해 S는 루트 S, S-A, S-B, S-C가 성립함을 증명을 하겠습니다. 증명 네 번째 보겠습니다. 증명 네 번째는 방심, 내심에서의 접점의 성질을 볼 거고요. 다음에 아폴로 니우스 원의 지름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폴로니우스 원의 지름의 성질 형태를 볼 건데요. A와 B, C가 존재하고요. 내심 I에 대해서 내접점의 형태를 볼 거고요. BI 연장을 해서 IB 방심입니다. 각 B 내의 방심의 방접점 G의 형태를 보도록 할게요. G의 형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BC에 접하는 내접점을 D로 결정을 할 거고요. 내접점을 AC에 접하는 접점을 E로, AB에 접하는 접점을 F로 결정을 하면 각의 이등분선 형태가 되겠죠. 각이등분선의 형태가 될 겁니다. 역시 각이등분선의 형태가 될 거고요. 방접점, G는 방접점의 형태가 되고요. 요 길이는 S-A, 요 길이는 CD의 길이는 S-C, AE의 길이 S-A, BD의 길이 S-D의 의미가 되겠죠. 삼각형 BIC의 외접원, 삼각형 BIC 외접원 작도를 할 거고요. 외접원의 지름을 볼 겁니다. BI, I를 지나면서 BI의 수직인 직선, I를 지나면서 BI의 수직인 직선과 BIC 외접원의 교점 H를 잡으면 수직이 되므로 BH라고 하는 것은 BIC 외접원의 지름이 될 겁니다. 삼각형 BIC의 외접원의 지름이 BH이다 <clears throat> 라고 볼 수 있죠. 따라서 지름에 대한 원주각으로 BCH는 수직이 될 거고요. 수직이 될 거고 <clears throat> IH와 BC의 교점을 J다라고 결정을 할게요. J다라고 결정하겠습니다. 각 BIC 90 더하기 2분의 1의 각 A의 형태이죠. 각 BIH 90도. 따라서 각 CIH라고 하는 요놈은 2분의 1의 각 A가 되고 요 각은 CBH 원주각이죠. 원주각의 형태가 같고 2분의 1 각 A라고 하는 형태가 각 IAE라고 하는 요 형태가 2분의 1의 각 BAC의 의미, 따라서 2분의 1의 각 A하고 동일합니다. 따라서 각 IAE라고 하는 요 형태가 2분의 1 각 A이며 각 CBH하고 동일하고요. 각 AEI라고 하는 요 각의 형태가 각 C BCH 90도에 의해서 삼각형 AEI라고 하는 요 삼각형하고 AEI라고 하는 삼각형하고 BCH라는 삼각형이 AA 닮음이 됩니다. 요 삼각형과 AIE라는 삼각형하고 BCH라는 삼각형이 AA 닮음이 되죠. 따라서 AE분의 IE는 AE분의 IE는 BC분의 BH의 CH의 형태가 되죠. CH의 형태가 됩니다. 요 식을 변형을 해보면 AE분의 BC의 형태가 IE분의 CH의 형태하고 동일하죠. 근데 AE라고 하는 것이 CG하고 동일하고 IE라고 하는 요 형태가 ID하고 동일하므로 항등 변형에 의해서 대입을 해보면 CG분의 BC라고 하는 형태가 ID분의 CH의 형태하고 동일합니다. ID하고 BC가 수직이고 CH하고 BC가 수직이 되므로 ID하고 CH는 평행이 되죠. 따라서 삼각형 IDJ와 삼각형 HCJ는 AA 닮음이 됩니다. 따라서 ID분의 CH가 ID분의 CH는 DJ분의 JC의 형태로 바뀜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따라서 이 식은 CG분의 BC, CG분의 BC는 ID분의 CH는 DJ분의 JC에서 CG분의 BC가 DJ분의 JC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따라서 CG분의 BC 더하기 1은 DJ분의 JC 더하기 1이 성립하고 CG분의 BC 더하기 CC DJ분의 JC 더하기 DJ가 성립을 하며 요 식은 CG분의 BC하고 CG의 합이 BG가 되고요. DJ분의 JC 더하기 DJ, CD의 형태가 되는 겁니다. CD 형태가 돼요. 따라서 CG분의 BG가 DJ분의 CD가 형성을 하고 CD가 형성을 하고요.
BIJ라고 하는 요 각이 90도이고 I에서 수선 내렸기 때문에 ID 제곱이 BD 곱하기 DJ다 라는 성질이 있죠. ID 제곱이 BD 곱하기 DJ가 성립을 해요. 따라서 요 식은 CG 곱하기 BG, BG의 제곱, DJ 곱하기 BD가 CD 곱하기 BD의 형태가 되는 거죠. 따라서 CG의 길이가 S-A, BG의 길이가 S, S의 제곱의 형태, DJ 곱하기 BD가 ID의 제곱, 이게 R제곱, 4제곱의 반지름 R제곱이 되고요. CD 곱하기 CD 곱하기 BD, S-B, S-C의 형태. 따라서 cross 곱을 하게 되면 R제곱, S의 제곱, R제곱에 S의 제곱이 S, S-A,